주변 영상 이렇게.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은 GV80 혹은 GENESIS 브랜드하고 관련된 설명입니다. 뭐냐면은 전에 제가 블루링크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블루링크 말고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주세요, 이런 요청이 있더라고요. 사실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99.5% 정도 비슷합니다, 기능들이. 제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다른 직원들 블루링크 켜놓고 제 거 제네시스 커넥티드 켜놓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그때 몇몇 개 아주 조금 0.5% 다르더라고요. 뭐 별건 아닌데, 물론 뭐 현대 블루링크 사용자도 뭐 요 기능이 또 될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보통 GENESIS 차량을 구입을 하게 되면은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으면 이게 커넥티드 서비스가 되거든요. 5년 동안 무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5년이 지난 후부터는 월 사용료 10,000원 정도의 요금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뭐 먼저 선납을 하면 좀 할인도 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에는 어떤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럼 옆에 타세요. 붕! 자, 우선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를 실행을 해줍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요거를 다 말씀드리면은 사실 영상이 되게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핵심적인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들어가면은 꺼짐이라고 나와요. 자, 뭐가 꺼졌냐? 시동이 꺼졌다라는 건데 사실 지금 시동이 켜져 있거든요. 저는 보면은 오, 시동 켜져 있어요. 그러면 뭐냐? 이렇게 돼 있다가 최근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안 돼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땐 항상 여기 밑에 보시면은 내 차 상태에서 여기 지문 내 차 상태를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해주는 거예요. 차량 상태를 조회 중입니다 나오고요. 조회하면은 이게 켜짐으로, 오, 됐다. 켜짐으로 나오죠. 자, 시동이 켜졌다라는 뜻이고요. 현재 있는 주유량으로 갈 수 있는 거리는 322km. 자, 차량 제어 상태, 문 잠금, 시동 켜짐, 문 열림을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뭐가 있나 더 볼까요? 자, 더보기 눌렀더니 문 잠금, 시동 켜기, 문 열기, 시동 끌 수도 있고요. 창문을 열 수도 있고 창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등도 켜는 기능이 있고요. 비상등과 경적, 빵빵이를 같이 켜는 기능이 있고요. 자, 시동을 킬 때마다 공조기 설정은 22.0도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뭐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습니다. 성에 제거 및 열선 설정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겨울철에 쓰는 건데요. 저는 현재 켜져 있진 않아요. 앞유리 성에 제거랑 사이드미러 열선, 뒷유리, 그 다음에 핸들 열선을 켜는 건데 저는 거의 겨울에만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안 돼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뒤로 가기. 그 다음에 시트 설정. 자, 시트는 시동 킬 때마다 어떻게 되느냐, 운전석만 우선은 켜놨으면 통풍을, 그 다음에 보조석을 이렇게 열선을 또 킬 수도 있고요. 3단계로 끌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시동 킬 때마다 뒷좌석, 운전석 쪽, 뒷좌석, 보조석 쪽을 이게 통풍이라든가 난방을 이렇게 킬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차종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어가 되는 차종이 있고 안 되는 차종도 있습니다. 차종마다 약간씩 다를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전체 통풍 킬 수도 있고 전체 끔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전체 열선 이렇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시동 킬 때, 다음에 시동 킬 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바로 제어가 안 돼요. 뒤로 가기. 그 다음에 시동 유지 시간, 블루링크로 시동을 켰을 때 시동을 몇 분이나 유지가 되는지 알려주는 거고요. 지금 10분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뒤로 가기. 자, 방금 전에 홈에서 차량 제어 부분은 여기 아래 보면은 제어, 이거 누르게 되면 제어로 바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차량 상태예요. 자, 차량 상태 더보기. 자, 현재 온도는 이렇게 돼 있고 주행 가능 거리 나와 있고요. 내 차 주변 영상 볼게요. 현재 영상 보기. 사진 촬영을 위해 사이드 미러가 켜질 수 있습니다. 주위에 장애물이 있을 때는 차량에 대해 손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켜지니까. 자, 해보면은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가요. 내 차 주변 영상을 조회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불가능하대. 왜 불가능하냐? 지금 차에 시동이 켜져 있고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는 시동이 오프된 상태에서 집에서 내 차 주변 영상을 조회할 때 쓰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동 켰을 때는 안 된다. 물론 제가 지금 차 주변 영상을 볼 일은 없겠죠. 차에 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장 영상 목록. 자, 저장된 영상도 있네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저장됐던 영상이 있어요. 제가 전에 집에서 봤던 거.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 영상 이렇게 다른 사람 차 번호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 본 거 이렇게 해가지고 전에 제가 이 날짜에 찍어놓은 영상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시동 잠금 상태, 지금 시동 켜져 있고 문은 열려 있고요. 제가 타 있기 때문에 송풍구도 켜져 있고 열선이라든가 통풍도 켜져 있습니다. 현재 전구 램프 상태는 모두 정상이고 배터리도 양호하고요. 차량 관리 월간 리포트. 월간 리포트는 뭐냐면은 이렇게 뭔가 한 달 동안 차량 운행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 있는 기능들이에요. 짜잔, 나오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용했던 내용이고요. 차량 이름은 GV80, 최근 점검일 뭐 이렇게 나오고, 지금은 무상 서비스 기간이고요. 뭐 이런 거 지금 현재 경보 상태가 아닙니다. 모두 정상이에요. 차량에 대한 원격 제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뭐로 언제 교환했는지, 월 평균 속도라든가 전월 평균 속도, 그 다음에 총 운행 거리 이런 게 다 나와요. 개인정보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 너무 이거 안 되겠다. 자, 다시 뒤로 넘어갈게요. 자, 이게 보면은 여기 아래쪽에 홈, 제어, 상태, 방금 상태였어요. 자, 홈 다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제어, 그 다음에 얘가 상태, 내 차 상태, 그 다음에 이거 지도, 어이구, 지도 눌러볼게요.
자, 지도 누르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있어요. 제가 가고 싶은 곳을 미리 검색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전주대학교, 자, 검색을 해 놓으면은 저 지도에서 이렇게 검색해 가지고 내 차로 전송, 차량으로 목적지를 미리 전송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언제냐, 내가 만약에 고객님하고 미팅이 있어요. 혹은 누군가를 만나야 돼. 그러면은 굳이 차에서 내비를 검색할 필요 없이 미리 검색해놔서 차에 보내주는 기능이에요. 차량으로 목적지를 전송했대요. 안 그래도 보니까 전주대학교로 목적지 설정 이렇게 나오네요. 차에 바로 메시지가 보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차에 타서 시동만 걸면은 목적지 설정만 터치하게 되면은 절로 안내를 해주고요. 미래 운행 정보, 자, 언제 출발할지 도착하고 싶은 시간을 설정하면은 얘가 그 시간에 알람이 와요. 출발하라고. 자, 홈 제어 상태 지도 더보기 들어갔더니 뭐 이런 게 있네요. 안전운전 습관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여기는 저도 지금 조금 자주 쓰는 기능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색해요. 주로 많이 쓰는 거는 홈에서 이거 많이 쓰실 거예요. 차량을 제어한다라든가 내 차 상태를 확인한다라든가 위치를 어디로 미리 보내놨다라든가, 그리고 차량의 내비게이션 설정을 여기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혹은 블루링크를 사용해서 좋은 점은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긴급한 상황에서는 SOS 버튼을 눌러가지고 본사랑 연결을 해서 응급 상황이라든가 사고 상황을 즉시 안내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에어백이 터졌어요. 사고가 나가지고. 그럼 기절이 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도 에어백이 전개가 되면은 본사에서 자동으로 전화가 오고, 전화 왔을 때 응답이 없다 하면은 자동으로 위치를 추적해가지고 응급 차량들을 모두 다 호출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제 겉에만 좀 알려드렸어요. 왜 자세히는 못 알려드리냐? valet mode라든가 뭐 이런 거는 사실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할 뭐 그런 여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전주는. 뭐 전체적인 거는 블루링크랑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랑 뭐 거의 99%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거 없어요. 저 같은 경우 정말 많이 쓴 게 지하주차장 내려갔다가 차에서 이제 문 열고 닫고 하는 기능 스마트폰으로 이런 거 많이 쓰고요. 출근 전에 미리 시동을 켜놓는다라든가 혹은 내가 이제 고객님들 만나러 가는데 주소지를 차에서 막 치기 좀 번거로울 때 미리 여기다가 목적지를 스마트폰으로 검색해가지고 내비게이션으로 이제 업데이트 해주는 기능은 정말 많이 쓰고 있어요. 자, 내가 앞으로 나올 신형 G70도 관심이 있고 GV70도 관심 있고 지금 나오는 G80, GV80도 관심 있게 보고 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뭔지 정말 궁금했는데 해결됐다 싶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